242번입니다. 누가복음 11장 29절에서 32절, 악한 세대와 표적이라는 내용입니다. 앞에서 어떤 여자의 말과 그것을 들은 예수님의 말씀이 나와요. 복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게 전체 맥락에서 그냥 튄다, 약간 뜬금없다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성서 기자들이, 아니, 복음서 기자들이 예수님의 연대기를 정확하게 쓴 건 아닙니다. 예수님의 그 3년에 가까운, 3년까지는 안 되죠. 2년여 정도 되는 그 공생애를 하나하나 이렇게 짚어서 확인할 수는 없었어요. 누가 기록해 놓은 것도 아니고요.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가 구전으로 이렇게 쭉 가다가 어느 때에 이르러서 기록되기 시작했고, 그러면서도 한참 지나가서 나중에 이렇게 복음서가 나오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 복음서는 예수님 돌아가시고 한참 후에 기록됐습니다. 가장 빠른 게 마가복음인데 70년경이니까 예수님 십자가 처형 뒤 한 40년 흐른 때니까 정확하게 기록할 수 없는 거죠. 감안하고 우리가 복음서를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복음서 그 문장의 특징이 있어요. 말씀하실 때, 무리가 모였을 때, 그러니까 정확한 건 모른다는 겁니다. 그냥 어느 때 어느 때 이렇게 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끌어가고 있습니다. 앞에는 어떤 게 나왔을까요? 그런 표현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뭐 하는 때 이렇게. 네, 이건 지나가겠습니다. 자, 무리가 모였을 때, 어느 때 모였는지 모르죠. 무리가 늘 항상 많이 모였습니다. 물론 예수는 혼자 계실 때도 있었고 제자들과만 같이 있을 때도 있는데 여러 무리가 모였습니다. 어느 때예요? 말씀하셨습니다. 악한 세대가 악한 세대라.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그렇죠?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이 시대를 가리키죠. 그 시대. 이건 오늘도 여전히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나중도 마찬가지고요. 대한민국이 악할 수도 있고 악한 거 많죠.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일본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뭐 독일은 아니겠어요? 악한 것들은 많이 있습니다. 물론 반대되는 것도 많이 있죠. 근데 그 시대 정신은 좀 있어요. 커다란 어떤 흐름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본주의 체제에서는 시대 자체가 경쟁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생산과 소비로 작동되게 하니까 악할 수밖에 없습니다. 경쟁력이 떨어지면 도태되는데 어떻게 악한 구조에서 벗어날 수 있겠어요? 근데 그 당시 예수님 당시야 이제 자본주의가 아니라 아주 초보적인 그 뭐예요? 그 농경사회 정도니까 지금과 같은 구조적인 악은 강하지 않았죠. 근데 로마 제국이 있긴 있었으나 그 지금과 같은 악은 좀 차이가 있죠. 근데 커다란 관점에서 보면 사실은 똑같습니다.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래요. 그들이 표적을 구한다고 했습니다. 지금도 표적을 구하잖아요. 기적이라고도 각주에 달려 있습니다. 저게 우리를 대단히 매혹적인 대상으로 느끼게 합니다. 여기서 벗어나기 쉽지 않아요. 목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적인 차원에서 표적, 뭐 기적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우리 교회를 부흥시켜 주셔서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잘난 것처럼 잘났다기보다도 자랑스럽게 얘기하는데 그건 부끄러워해야 될 겁니다. 악한 세대의 특징이 표적을 구하는 겁니다. 이건 기적을 구하는 거고 뭐 대박을 구하는 겁니다. 성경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데도 뻔뻔스럽게 우리는 그런 표적 신앙에 떨어져 있는 거죠.
모든 교회가 이제 그런 걸 원하고 있습니다. 그게 인간 본성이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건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이게 얼마나 매력적인 건지요. 지금 우리나라도 다 표적을 구하고 있습니다. 자랑하기에 바빠요. 이거 우리 그래도 비실비실대는 것보다는 잘 아는 게 좋지 얘기할 수 있겠죠. 근데 참 거기서 벗어나기 힘드네요. 그게 인간을 구원하는 게 아닌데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표적이죠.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이 요나의 표적은 이제 큰 고기 물속에 들어가서 죽을 뻔하다가 살아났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어떻게 보면 그것도 표적은 표적이죠. 신약 성경에서 요나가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 나온 거는 예수님의 3일 동안의 죽음을 상징하는 겁니다. 근데 이 대목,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대목에서는 그게 아니라 표적을 이제 어떤 큰 물고기에 들어갔다가 죽을 뻔한 요나가 살아났다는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회개죠, 회개. 이게 정말 표적이다. 여기 솔로몬 이야기 나오죠. 심판 때 남방 여왕, 솔로몬이 하도 지혜로운 왕이라고 해서 찾아온 거 아닙니까? 이 여왕이 이디오피아 여왕이라고 했죠. 근데 이름이 왜 기억나지 않죠? 멀리서 찾아온 이야기가 구약성경 어디에 나올까요? 열왕기상? 참 목사가 그런 거 탁탁 성경 구절 짚어내지 못하고 말씀에 대한 능력이 참 떨어지네요.
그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것들이 다 어마어마하긴 한 건데 대단한 거죠. 조금 옆으로 또 지나가는 이야기입니다. 이 솔로몬 이야기는 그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감명 깊은 이야기예요. 다윗도 그렇고 뭐 모세도 그렇고요. 물론 유대인들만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 솔로몬 이야기는 대단하죠. 다윗보다는 못한 왕이지만 못지않은 왕이었습니다. 솔로몬 시대가 더 화려하긴 했습니다. 다윗 시대보다는. 근데 우리가 조금 더 그걸 객관적으로 <laughs> 보면 그 나라가 형편없었어요. 유대가 아주 소왕국입니다. 소왕국. 굉장히 큰 나라처럼 성경에는 묘사되는데 작은 나라죠. 작은 나라예요. 이게 세계 역사에는 별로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그런 나라에서 예수님이 오셨다고 하는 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겁니다. 유대인들의 명성이 이렇게 축적되면서 예수를 출현시킨 거죠. 거대한 왕국이 아니라 아주 작은 왕국에서, 수난만 받던 왕국에서 예수님이 출생했다고 하는 것은 역사의 신비입니다. 여기서 진짜 표적은 뭐냐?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는 거다. 그게 기적이다. 그러면서 솔로몬보다 더 크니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예수님이 자기를 가리켜서 내가 솔로몬보다 크고 요나보다 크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셨겠죠. 이건 뭐 다른 뜻으로 보입니다. 아니면 후대에 이 성서 기자가 그렇게 간접적으로 표현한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건 맞는 이야기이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거나 후대의 그리스도인들의 성서 기자들의 고백이었던 간에 그것은 맞는 이야기입니다. 솔로몬보다 크고 요나보다 큰 이가 바로 예수님이다. 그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회개한다고 하는 것이 어떤 사건인지를 알게 된 거죠. 더 정확하게 얘기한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회개 사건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분을 믿는 자는 하나님에게 돌아서는 거죠. 여기까지입니다.